안녕하세요. 한국동요세계협회 회장 김방호입니다. 동요로 배우는 러브락 씽키즈, 제가 자문위원이에요. 정말 좋은 맑은 또 행복한 사회를 만들어주는 우리 프로그램에 모두 함께 해주시기 바래요.
안녕하세요. 저는 동요 작곡가 조원경입니다. 지금 저는 러브락 씽키즈의 자문을 맡고 있는데요. 우리 러브락 씽키즈에서 문화예술 교육을 합니다. 뭐로 하냐고요? 동요로 합니다. 어릴 때부터 동요를 많이 부르면 어린이들의 인성이 쑥쑥 자라고 감성도 쑥쑥 자라거든요. 그렇게 해서 어린이가 더욱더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러브락 씽키즈입니다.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짜잔! 뚝따라따 뚝딱딱 뚝딱이 아빠야. 오늘 분장은 안 했는데 아, 러브락 씽키즈. 아, 저는 저 어, 동요 학교의 교장 선생님을 오랫동안 한 적이 있어요. 그리고 제가 학교에서 유아 음악을 가르치는데 러브락 씽키즈 너무너무 기대돼요. 음, 여러분 기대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장진영 변호사입니다. 제가 러브락의 자문 변호사를 맡고 있습니다. 이 러브락에서 동요로 문화예술 교육을 하는 러브락 씽키즈 프로그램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동요가 얼마나 중요한지 그거는 어른이 돼보면 더 잘 아는 것 같아요. 동요로 인해서 받을 수 있는 그 많은 감성적인 그런 유익들, 아이들한테 이 씽키즈 프로그램을 통해서 널리 널리 퍼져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러브락 씽키즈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는 이탈리아 가스파리 스폰티니 공립음악원 학장 국인철입니다. 아이들이 어렸을 때 성장 과정에 있어서 어, 심신적으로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는 이런 문화예술 교육은 어, 보통 한국에서는 강과학 일수인데 아주 성장 과정이 중요한 프로그램이죠. 러브락 씽키즈 동요로 배우는 문화예술 교육은 그야말로 아직 자라나는 아이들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정말 심신적으로 정말 건강하게 아이들이 성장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줄 수 있는 아주 좋은 교육적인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동요박물관 명예관장 윤석규입니다. 동요는 아이들의 꿈입니다. 동요로 배우는 문화예술 교육 러브락 싱키즈를 응원합니다.
대한민국 소년소녀 합창연합회 이사장 추응입니다. 러브락 씽키즈는 정말 좋은 프로그램이고 우리가 모두 배우고 본받아야 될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그리고 사랑해주고 앞으로 아껴서 우리나라에 많이 펼쳐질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케이비에스 관현악단장 김대호입니다. 러브락 씽키즈. 아, 너무 좋은 내용이에요. 저희 같은 경우는 많은 장르의 음악을 하지만 이렇게 동요 음악을 할 때마다 다시 태어나는 기분, 마음이 좀 정화되는 기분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러브락 씽키즈 이런 프로그램을 통해서 많이 정화되시고 아이들같이 순수한 마음으로 이 프로그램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프로그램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Al bambino in una fase molto particolare di sviluppo della sua crescita.
특이한 나이니까 도움을 선생님이 올바른 길을 깔아주는
La sicurezza della spazialità del movimento è in funzione alla sicurezza del cervello.
그러니까 항상 뇌에 대해서 도움이 되고 집중력이 뇌와 집중력.
Ora, io ho studiato vari metodi,
본인이 공부하는 거는 굉장히 많지만 유아음악 교육에 대해서
Dalcroze, ma ho aggiunto del mio in questo L M P C perché ho delle competenze musicali, sono anche violinista, no?
본인이 하는 프로젝트는 본인이 만든 프로젝트고요. 바이올린을 공부하는 사람으로서 음악인으로
E quindi musicista. <laughs> E allora ho approfittato della mia competenza nella parte musicale per attivare questi meccanismi.
음악 공부한 만큼 이런 프로젝트를 만들기 위해서 더욱 공부하게 됐어요.
La tua conoscenza mi ha dato un input in più.
선생님이랑 이제 일 년 동안 공부하고 하는 동안 많이 배웠대요.
Tu sei un'esperta di movimento e danza.
무용과랑 굉장히 많이 공부해가지고 많이.
E lo hai
안녕하세요. 경인교육대학교 음악과 교수 임현규입니다. 동요로 문화예술교육에 힘쓰는 러브락 씽키즈 화이팅입니다. 동요 화이팅!
안녕하세요. 뮤지컬 배우 박세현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동요를 통한 문화예술 교육을 받고 저처럼 뮤지컬 배우의 꿈을 키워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러브락 씽키즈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는 송예진입니다. 아이들이 러브락 씽키즈 프로그램을 통해서 저처럼 동요를 많이 불러서 어, 멋진 꿈을 이뤘으면 좋겠어요. 러브락 씽키즈 화이팅!
케이비에스 누가 누가 잘하나의 김영무 피디입니다. 어린이 여러분들은 노래를 많이 불러야 됩니다. 그 노래도 특히 동요를 많이 불러야 됩니다. 동요를 통해서 꿈을 많이 키우고요. 그리고 저처럼 어린이 동요 프로그램을 만드는 피디를 꿈꾸시기도 하고 또 될 수가 있습니다. 아, 러브락 씽키즈를 통해서 그 꿈을 이루시기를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누가 누가 잘하나 어린이 동요 프로그램 엠씨를 맡고 있는 케이비에스 아나운서 조항리입니다. 저도 요새 동요를 정말 많이 사랑하고 있는데요. 동요를 통해서 배우는 문화예술교육 러브락 씽키즈 많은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케이비에스 방송작가 황설윤입니다. 동요로 배우는 문화예술교육 러브락 씽키즈. 우리 어린 친구들 많이 어려서부터 문화예술과 가깝게 지내면서 저처럼 방송작가의 꿈을 키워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많이 참여해주세요. 화이팅!